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, 오늘은 라푼젤이라는 탈출맵입니다. 재밌게 보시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! 시작합니다. 여기부터 할게요. 엄, 아, 이거 아직 아니네요. 자, 나는 엄마를, 엄마에게 부탁을 하기로 결심했다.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. 이 탑에서도 지낸 지 벌써 십칠 년째 되, 되, 되던 날. 스토리를 따라 주소에 블록 부시금지 방송은 댓글에 라푼젤. 엄, 엄마, 저 할 말이 있어요. 엄마, 일단 이 층에, 이 층으로 가서 얘기하자꾸나. 여긴 뭘까요? 라푼젤 머리카락을 내려주려면 네, 엄마. 아. 뒤를 보고 엄마와 이 층으로. <coughs> 엄마, 저 밖으로. 라푼젤, 엄마가 말했지? 밖은 위험하다고. 아니, 엄마, 밖은 평화로, 평화? 밖은 라푼젤, 너를 노린 악당들 많아. 라푼젤이 엄마 말을 안 듣는 애인 줄 몰랐구나. 라푼젤, 너의 방으로 가서 자렴. 엄마 방. <coughs> 결국 승낙을 받지 못한 라푼젤은 방으로 들어갔다. 라푼젤의 방. 엄마는 왜 널 이해해주지 않으시는 거야? 이렇게 된 이상 나 혼자 밖에 나가야겠어. 엄마에게 죄송하지만. 일단 나가려면 뭐 챙겨야 하는 거지? 무기? 먹을 것? 생각하, 생각하는 라푼젤. 그때 엄마가 내 방으로 들어오셨다. 라푼젤 사랑은 우리 때 엄마가 삼 일 동안 밖에 나가야 된단다. 엄마 없이 잘 지낼 수 있지? 그리고 밖은 <coughs> 절대가 나와 안 된다. 알겠어요. 절대 나가지 않을게요. 그렇게 엄마는 내 머리카락 타고 삼 일간 재료를 찾아 떠났다. 지금이 기회야. 집안 곳곳에서 이끼가 낀 돌을 찾아 엄마의 비상사다리가 있, 있는 곳을 찾아 나가자. 힌트, 흰색 카펫 밑. 흰색 카펫은 밑에 있었죠? 엄마 방에 가볼까? 닫혀 있었네요. 네, 자, 내려갑니다. 여기 같아요. 아니네요. 일단 다 제자리에 깔아놓을게요. 제가 원래 그렇거든요. 찾았네. 자, 다 돌려놓을게요. 자, 곡괭이를 획득했으니까 자, 설치하고 자, 내려갑니다. 자, 이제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모르니까 막아둘게요. 제가 좀 겁이 많아서. 여기가 엄마가 이용하신 비상사다리인가? 어디로 가야지? 나갈 곳을 찾아 나가자. 곡괭이 여기다 버려주세요.
여기인 것 같은데 이 집은 뭐지? 열쇠가 필요한 열쇠 찾아왔으면 꼭 안 가져왔으면 관계자 외출 금지. 열쇠를 찾아볼게요. 필요할 것 같아 챙겨가자. 손잡이. 찾았네요. 엄마가 뜻이던 건인가? 일단 왼쪽부터 둘러봐야겠다. 엄마 일기 일. 라푼젤이 요즘 들어 밖에 나가려고 한다. 하지만 그럴 수 없지. 하나뿐인 내 딸을 누군가에게 들켜 그곳으로 다시 다신 돌려보내기 싫다. 절대 안 된다. 나만 보고 독차지할 거야. 절대로 뺏기지 않아. 그 능력도 모든 것을 절대로. 그것 능력 자체 무슨 소리야. 다음 칸도 가봐야겠다. 엄마 얘기. 우리 딸 라푼젤 곧 열여덟 살 된다. 생일을 맞아 선물을 줘야겠다. 하지만 찾으러 가야겠지. 며칠 동안 라푼젤을 밖에 나가면 어쩐다. 어떻게 하지? 묶어둘까 가둘까? 라푼젤 절대 날 벗, 벗어날 수 없어. 라푼젤 영원히 엄마 딸로 살게 될, 살게 할 거야. 영원히. 도망치기라도 한다면 그 다음은 적혀 있지 않다. 뭐야, 엄마 왜 이러는 거야. 딸 가두라더니 당장 이곳을 탈출해야 돼. 간단한 탈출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오예, 이제 가자. 여기서 탈출할 수 있을까? 관문 일. 미로. 미로. 미로는 제가 한번 통과해볼게요. 자, 했습니다. 휴, 드디어 끝이다. 어? 누군가 라푼젤 뒤로 숨어들고 라푼젤 얼음이 되어버렸다. 누구세? 칫, 온다. 안녕하십니까? 여기 이종에 나와있는 사람 못 보셨습니까? 아니요, 못 봤습니다. 이미 다른 데 튀어버렸구만. 경비원은 다른 곳으로 가버리고 드디어 밖으로 나왔다. 이미 왼쪽에 라푼젤, 오른쪽 누군가. 당신 범인이에요? 무슨 문 안에 이, 이문 이라의 왕이고 들 몸이라고? 작업 굉장하네. 근데 어디서 본 것까지 생겼네? 작업간, 작업건은 에요? 그나저나 도와줬는데 부탁 하나만 들어줘. 이 몸이 바쁘니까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. 저기요, 달리자. 흑, 놓쳤다. 이제 어쩌지? 마을 가는 방법도 모르는데 저기 사람이다. 발광석을 따라가자. 주민들의 말을 앞뒤, 앞뒤 보고 고고. <clears throat> 마을 주민 일. 그나저나 문제야 문제. 그러게 딸 아직도 못 찾으시다니.
놈, 놈인지 년인지 처벌 강력히 해야 돼. 누군가 그 나쁜 놈은. 딸이요? 누가 잃어버, 잊어버렸는데요? 아가씨는 아직 몰라. 태어난 지 한 살 된다네. 나쁜 놈이 이 나라의 공주님 납치해버렸는데 대, 뒤돌아서 가, 가죠. 알려주셔서 감사해요. 아, 마, 마음, 마을을 어떻게 가죠? 아가씨 모르는 것도 많네. 호호호. 저기 앞에 마차 보이지? 저거 타고 가면 돼. 이 마차를 타고 마을로 갑시다. 여기 쓰레기는 버립니다. 어? 자, 갑니다. 위히. 어? 오. 우와. <clears throat> 여기 마을? 일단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니까 마을 주민에게 물어보자. 왼쪽부터. 똑똑. 어서오렴. 아, 안녕하세요. 절 아세요? 아, 내가 착각했나? 아이, 아이고, 내 정신 호. 네, 누구라? 라푼젤은 대답 듣기도 전에 아주머니를, 아주머니 나를 집 밖으로 내보냈다. 보성이란 거가 집 갔다 오고 읽으시오. 똑똑. 어서오렴. 저 아저씨 혹시 저 아세요? 난 잘 모르는데. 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잘 가라. 아, 아 어쩌지 알아는 게 없네. 다른 집도 가보자. 똑똑. 어서오렴. 아, 아니요, 저 아세요? 아, 내가 착각했나? 아이고, 내 정신만 호, 내 누구랑 라푼젤은 대답 듣기도 전에 아주머니, 아주머니 나를 밖으로 내보냈다. 응? 아, 모성눈과 집 갔다 오고 읽으시오. 여기가 마을? 아, 잠깐만요. 잘못 왔네요. 잘못 왔네요. 실수. 집에 아무도 없다. 아무도 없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, 아무도 없으면 어쩌자는 거야. 안녕, 또 만났네. 잘됐다. 나 궁금한 거 있어. 또 아까, 아까 궁금증이 안 풀려서? 이 마을 사람들은 저에게 숨기는 게 뭐죠? 정말 듣고 싶어? 과거로 라푼젤 태어나기 전. 어느 한 마을에 왕비가 살았는데 그 왕비는 임신을 하였는데 몸이 아파서 병사들이 왕비를 위한 약을 찾아 이곳저곳을 다니고 있었어. 근데 이 마을에 아주 나쁜 늙, 나쁜, 나쁜 늙고 싶지 않은 아줌마 한 명이 살았지. 그 아줌마 혼자 마법의 약, 즉 꽃이라 불리는 독차지 하려고 했지만 병사들이 발견하고 그 약을 먹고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약의 효능이 전부 아이에게 가버렸어. 그 효능을 뺏기고 싶지 않은 아줌마가 그만 그 아이를 밤에 데려갔지. 그 아이가 라푼젤이야.
공 라푼젤. 왕비. 우리 라푼젤 꼭 찾아주세요, 왕비. 아직. 왕. 라푼젤 찾아온 주민에게 쌀을 죽여서 찾아주시게. 가고 끝. 딸이, 딸 이름 라푼젤이요? 왜 라푼젤 누군지 알아? 라푼젤이 저예요. 뭐? 라푼, 라푼젤, 엄마예요. 저 좀 숨겨줘요. 저 사람은 납치, 납치한 범인이구나. 절 따라와. 잘 따라와. 머리 잘, 잘 붙잡고. 관문 점프 일 단계. 관문 삼 점프 이 단계. 점프 맵이 어려워서 많이 안 했습니다. 다행이네요. 응? 어. 라, 라푼젤 거기서. 어야, 뜨거워. 그렇게 날 납치해간 엄마 아줌마 한데 엄마는 용암에서 녹아 죽고 나는 누군가와 함께 왕궁으로 갔다. 엄마, 라푼젤. 라푼젤 찾아왔으니 전 이만. 자네 우리 딸과 결혼해주게. 네? 네? 라푼젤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제작자의 말. 책 표현해요. 안녕하세요. 재밌으시니 그냥 스토리 정말 힘들었습니다. 또 만들게 된다면 만들겠습니다. 오류, 오류시 댓글에. 자, 오늘 이렇게 제가 라푼젤 맵을 해보았는데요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아니면 재미없었나요? 재밌게 보셨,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 안녕.